안녕하세요, 연두빛 가족 여러분. 정열적인 여름 정원의 주인공이라고 할 수 있는 루드베키아 보여드리겠습니다. 색감 정말 예쁘죠? 루드베키아는 여름철 햇빛 듬뿍 받고 활짝 피는 강한 생명력의 야생화 꽃입니다. 농원에는 색상별로 다른 매력을 가지고 있는 홑투톤 노랑겹, 주황겹, 루드베키아 대품 삼 종이 있습니다. 십오 센티미터에서 이십 센티미터 포트 플라스틱 대품으로 심자마자 존재감 넘치는 정원을 완성시켜주죠. 풍성한 꽃망울과 주먹만한 꽃은요, 튼튼한 줄기로 성장을 하면서 정원, 베란다, 야외 조경 모두 적합하여 초보자 가드너 분들도 쉽게 키울 수 있는 강력한 여름꽃이다 생각해 주시면 되겠습니다. 햇빛을 매우 좋아하기 때문에 하루 다섯 시간 이상 직사광선이 드는 공간에서 자랄 수 있게 도와주시면 되겠고요. 겉흙이 마르면 넉넉하게 관수해 주시되 가습은 피해 주시는 게 좋습니다. 우리 루드베키아 잎장이 많은 식물이기 때문에 줄기 부분에 물을 주실 때에는요, 흙속까지 잘 스며들도록 주는 게 좋습니다. 어, 줄기 잎에 물이 가려져서 잘 스며들지 않게 하는 경우가 많더라고요. 흙은요, 배수가 잘 되는 일반 원예용 상토 부담 없이 사용해 주셔도 좋습니다. 따뜻한 요즘의 날씨에 왕성하게 성장하죠. 서늘한 기온도 잘 견뎌내는 식물로 노지 활동이 가능해서 인기가 많은 품종이기도 합니다. 병충해에도 강하죠. 번식력도 뛰어나죠. 초보자 분들도 참 좋아하는 루드베키아 되겠습니다. 꽃말은 정열, 정직한 사랑, 정원의 태양이라는 꽃말을 가지고 있는데요. 강렬한 생각, 색감만큼이나 의미도 멋진 여름꽃이다 생각해 주시면 루드베키아 부담없이 키워내실 수 있을 겁니다. 감사합니다.